자, 오늘 우리 한국 증시는 코스피가 4,800포인트까지 문전 쇄도하면서 또 상승세를 연장했습니다. 진짜 역대급 기록입니다. 연초에 그냥 한 해 증시 개장하자마자 스트레이트로 10거래일 연속 상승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미국이 빠지든 나스닥이 빠지든 또 메모리 반도체 막내인 마이크론이 빠지든 엔비디아가 빠지든 또 환율은 급등을 하든 말든 하여간 무조건 우리 한국 증시는 끝에는 상승 마감을 해야 당연하다는 듯한 반응이 매일 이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아까 새벽부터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다시피 사실은 오늘 K 반도체 위주로 한바탕 조정이 세게 왔어야 맞는 날인데 결국 한 10분 만에 또 반발 매수세가 귀신같이 출현하면서 코스피가 다시 상승 전환했고, 그래서 이제 오늘은 확실한 차별화로다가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를 압도하면서 오늘만큼은 쌍두마차가 아닌 단독 질주로다가 삼성전자가 한국 증시를 견인했습니다. 자, 거기다 오늘은 환율이 그야말로 널뛰기 하듯이 그런 급변동성을 나타냈는데, 이것도 역시 미국발 이슈 때문이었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아까 새벽에 눈 뜨자마자 깜짝 놀랐던 이슈 세 가지를 먼저 분석해 드릴까 합니다. 첫째, 트럼프 관세에 대한 연방대법원 판결이 또 연기가 됐다. 그래서 지금 연방대법원도 고민이 많은 것 같다. 내지는 백악관이 정말 총력을 다해서 그 트럼프 관세를 사수하려고 별의별 수단을 다 동원하는 거 아니냐, 이런 해석. 그래서 이제 트럼프는 원래 오늘 이 관세 판결 나오면 그 결과와 상관없이 사실 준비했던 게 있었는데 이게 바로 반도체 추가 관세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뭐냐, 바로 이제 두 번째인데, 이건 절대 생색 정보통이 아니라 제가 미리부터 경고했던 반도체 품목 관세의 부활, 일단 여기에 대한 이제 대답은 yes다. 그래서 반도체 품목 관세의 정의는 아예 그냥 해외에서 미국에 수입돼서 들어오는 모든 반도체, 그러니까 이 컨테이너 박스 안에 반도체가 들었다라고 써있으면 그냥 무지로 따지지도 않고 때리는 게 품목 관세인데, 이번에 백악관의 발표, 여기 이제 팩트 시트를 제가 자세하게 다 체크를 했는데 이거는 품목 관세라기보다는 일종의 예비성 조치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중요한 관세율이 25%. 근데 여기 조건이 붙습니다. 바로 고성능 컴퓨팅에 이용되는 반도체. 그래서 이제 모델명을 구체적으로 지목한 게 엔비디아 H200 그리고 AMD의 MI325X, 이렇게 하여간 제조는 대만 TSMC든 우리 삼성 파운드리든 하여간 해외에서 제조가 돼서 다시 미국으로 들어왔다가 그 다음에 중국 등 다른 나라로 다시 재수출되는 이런 반도체에 대해서 25% 관세를 부과한다. 그럼 이제 명분이 뭐냐? 바로 미국의 경제와 국가 안보를 수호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붙어 있죠. 자, 그럼 이제 우리 한반도산 K반도체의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일단 우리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메모리 반도체 AI 버전이 HBM 있죠. 이게 바로 엔비디아로 일단 수출이 되고, 그럼 이제 이게 다시 엔비디아를 거쳐서 대만 TSMC로 보내져서 거기서 다시 앞에 말한 H200이나 이런 AI 칩으로 제조 과정을 이제 또 거치는데, 그 후에 다시 미국으로, 이게 이제 대만 입장에서는 수출을, 미국 입장에서는 이제 수입이고, 그럼 이제 여기다가 바로 25% 관세를 때린다는 게 아니라 그 물량 가운데서 다시 미국 밖으로 반출, 그러니까 중국이든 유럽이든 아니면 우리 대한민국으로든 하여간 미국 외의 국가로 수출되는 그 물량에 대해서만 수입 당시에 파악을 해서 관세 25%를 때린다는 겁니다. 요거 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굉장히 말이 많았었는데, 이거는 분명히 트럼프가 직접 우리가 미국 첨단 반도체 제조 과정에서 25% 수수료를 벌게 되는 거다. 매우 훌륭한 거래다. 이제 이렇게 사실상 뭐 일종의 선거 운동으로 이것도 이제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데, 그걸 이제 단적으로 우리 K반도체에 어떤 영향이 있냐. 이게 바로 메모리 반도체 품귀 현상에 대해서 트럼프 행정부가 그 연방 대법원 판결하고 상관없이 미국 내로 생산시설을 옮기든가 아니면 미국 밖으로 나가는 첨단 반도체니까 여기도 결국 우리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메모리 반도체가 기본빵으로 다 들어가는데, 약간 이런 물량에 대해서는 트럼프 행정부가 25%를 수수료 명목으로 뜯어갈 테니까 하여간 미국 내 공급 물량을 최우선적으로 생산해라. 그렇지 않고 괜히 해외 수출용으로 초과 생산하면서 메모리 반도체 많이 확보하겠다고 사재기하는 그런 데는 정부 차원에서 수수료를 때린다 이거죠. 그럼 이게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의 호재냐 악재냐? 당연히 악재입니다. 왜? 지금은 일단 메모리 반도체 가격 강세가 공급 단계에서 주도를 하고 있지만, 그래서 삼성전자에서 바로 신년 초부터 이제 메모리 반도체 가격을 인상을 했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트럼프 관세가 중간에 완장질을 하고 끼어들면은 이게 다시 이제 수요 단계의 주도로 메모리 반도체 가격 결정 구조가 옮겨갈 수 있거든요.
고라니.
자, 그럼 이제 오늘 왜 삼성전자는 이런 악재에도 불구하고 상승 반전에 성공해서 오늘 또 사상 최고치 근처까지 갔냐? 그럼 이제 하이닉스는 왜 겨우 상승 반전에만 성공하고 삼성전자가 오늘 밀렸냐? 우선 미국 정부 자료에 따라서 이제 확인한 결과 그 칩스법, 그러니까 첨단 반도체 지원법, 여기에 따라서 삼성전자의 미국 공장은 파운드리고 하이닉스의 인디애나 공장은 패키징 공장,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거기다 이제 규모도 삼성전자 그 텍사스 테일러시 팹은 440억 달러, 우리 돈으로 62조 원이고, 하이닉스는 38억 7천만 달러, 이건 우리 돈으로 5조 3천억 원 정도 규모예요. 거기다 하이닉스는 HBM의 현장 생산에만 역점을 두고 있지만 삼성전자는 아예 TSMC 물량을 뺏어올 2나노 기반의 파운드리, 즉 반도체 위탁 시설을 포함해서 팹, 뭐 설계부터 해간 모든 거를 다 하는, 그러니까 이제 공장 투자 규모도 하이닉스의 한 10배 정도를 때려 붓는단 말이죠. 자, 그럼 이 트럼프의 이번 25% 관세는 과연 뭘 노리는 거냐? 당연히 미국에서 세제 혜택을 받으면서 거기다 공장 지어놓고 거기서 해외로 수출할, 그러니까 미국 밖으로 결국 빠져나갈 반도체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는 일종의 통행료를 다시 리베이트로 땡기려는 거죠. 뭐에 대해서? 네, 그러니까 미국 내 수요가 아닌데 미국 거쳐서 다시 해외로 수출되는 그런 반도체 물량에 대해서 이걸 이제 수수료를 매긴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는 이번 백악관 발표하고 팩트 시트 후반부에 있는 내용을 잘 보라고 이제 첨언을 하는데, 이게 바로 미국 내 생산을 유도하기 위해서 반도체 및 그 파생 제품 수입에 대해서 더 광범위한 관세를 부과할 수 있고 가까운 시일 내에 여기 상응하는 관세 상쇄 프로그램을 또 마련할 수 있다. 그리고 또 하나 추가된 거는 상무장관이, 예, 그 하워드 러트닉 역시 유태인 장학생 중에 한 명이죠. 그래서 이제 그 상무장관이 반도체에 더 광범위한 관세를 상당한 세율로 부과할 것을 대통령에게 권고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미국 반도체 생산 및 특정 반도체 공급망에 투자하는 기업들이 우대 관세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관세 상쇄 프로그램을 시행할 것을 권고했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 5월 달에 한바탕 난리가 또 났었던 게 바로 트럼프 행정부의 반도체 품목 관세, 이거 최대 100% 발언이 있었잖아요. 근데 다행히 그 뒤로 좀 잠잠해지긴 했지만, 하여간 중요한 거는 삼성전자랑 하이닉스의 경우는 미국 땅에 공장을 건설하고 있다는 이거를 앞에 말한 상무부의 관세 상쇄 프로그램으로 과연 얼마나 깎아줄 수 있을지, 이게 현재 변수라는 거죠. 근데 하여간 트럼프는 제가 지난 2주 전 라이브 때부터 주구장창 계속 주장해 왔던 대로 이미 반도체 품목관세를 비롯해서 하여간 그 AI 발전을 저해할 수 있는 메모리 반도체 품귀 현상에 대해서 어떻게든지 손을 대려고 준비를 해왔다는 게 이번에 드러났죠. 그래서 원래 연방대법원 판결이 이제 나왔으면 일종의 맞불 작전으로 그 카드를 어젯밤에 준비해 놨던 건데 그 판결이 벌써 두 번째로 또 연기가 돼버리니까 그냥 좋다, 선제 공격의 일환으로 오늘 먼저 히든 카드를 이제 까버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것 때문에 간밤 미국에서 엔비디아 주가 빠졌고, 그다음 메모리 반도체 제조사 마이크론 당연히 빠졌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빠졌고, 그래서 나스닥이 3대 지수 가운데 제일 큰 폭으로 1% 넘게 하락 마감했고, 그럼에도 우리 코스피만 오늘 또 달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이른 아침에 그 넥스트 거래소에서 잠깐 앓아 누웠던 삼성전자는 어느새 다시 벌떡 일어나가지고 결국 코스피를 또 사상 최고치로 이끌고 갔는데, 과연 이게 맞는 거냐? 그럼 이번 주 들어서 계속 그 유동성 환경에 따라서 우리 코스피랑 동조화를 나타냈던 일본 니케이 지수는 오늘 어땠냐? 네, 거기는 1% 넘게 하락 출발했다가 그나마 낙폭을 만회한 게 겨우 마이너스 0.8%였는데, 오늘 사실 우리도 일본 니케이 정도의 조정은 바꿔갔어야 맞는데 이거를 또 결국 말아 올려 버리니까 이제는 정말 과열을 넘어서 저는 미이성의 향연까지 왔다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버블은 아닙니다. 왜냐? 이게 바로 제가 오늘 새벽에 눈 떠서 깜놀했던 세 번째 이슈로 연결되는데, 그 유태인 장학생이라고 제가 늘 경계를 늦추지 않는 스캇 베슨트 재무장관이 이 양반이 본인 트위터에다가 우리 정부로부터 온 구윤철 경제부총리랑 회담한 일종의 후기를 올린 게 이제 파문을 또 일으켰는데, 여기서 그 스캇 베슨트는 한국 원화의 depreciation, 즉 원화 평가 절하는 한국의 견고한 펀더멘탈을 반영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일종의 덕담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원달러 환율의 경우 정부에서 미친 듯이 개입을 해서 겨우 이 정도인데, 사실 한국 경제 특히 수출 업황의 역대급의 호황을 감안하면 환율이 여기서 더 떨어져야 맞다, 이런 발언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 아침 서울 환시 개장하자마자 바로 이 스캇 베슨트의 발언을 즉시 반영하면서 원달러 환율이 순간 갭하락이 나왔단 말이죠. 자, 근데 문제는 그렇게 환율이 순간 급락할 때, 즉 원화 가치가 높아지고 달러 가치가 내려갈 때 하여간 귀신같이 또 등장하는 달러 저가 매수 수요. 그래서 이제 환율은 다시 V자 반등이 나와버렸습니다. 자, 그럼 그 스캇 베슨트가 우리 원화의 강세 지지 발언, 즉 환율은 지금도 높다, 더 떨어져야 된다, 이런 입장을 본인 트위터에다가 올린 이유가 뭐냐? 당연히 우리한테 뜯어낼 대미 투자에 대해서 환율 높으면 돈 더 들어가야 된다고 그런 핑계를 대지 말라는 소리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미국에 매년 뭐 200억 달러를 갖다 바쳐야 되는데 이게 환율이 높으면 우리 원화를 더 많이 갖다 줘야 200억 달러 맞출 수가 있잖아요. 그럼에도 지금 원달러 환율이 한국 경제 펀더멘탈 대비 비정상적으로 높은 수준이니까 여기서 더 떨어질 거를 감안하고 부담 갖지 말고 200억 달러 갖다 바치라는 소리죠. 그래서 이거 약간 데자뷰격으로 우리가 한번 어디서 봤던 상황인데 라고 생각해 보니까 바로 지난 여름에 그 스캇 베슨트가 일본 재무장관을 면담한 자리에서 엔화 가치 너무 낮은 것 같다고, 그래서 미국과 일본의 무역에서 일본이 엔저로 인해서 득을 보는 게 좀 마음에 안 든다는 식으로 노골적으로 BOJ한테 금리 인상이 바람직하다고, 그러면서 지금 일본 정부도 아베노믹스 때랑 똑같이 생각하면 안 된다, 이렇게 이제 경고를 했죠. 그럼 이제 이 말은 이제 엔화를 인위적으로 하락시키는 건 안 되고 대신에 우리처럼 원화를 인위적으로 올리는 건 또 된다. 즉 원달러 환율을 여기서 더 떨어뜨리는 거는 특별히 미국이 손해볼 것도 없으니까 괜찮다 이 소리고. 그래서 이제 스캇 베슨트가 아까 낮에는 그 일본 카타야마 사츠키 재무장관이랑 다시 만나서 회담했다는 소식을 또 본인 트위터에 올렸는데, 여기 보면 우리 대한민국 측이랑 회담한 거랑은 다르게 그냥 일본이 미국과의 광물 거래에 있어서 최소 관세를 용인해 줄 뜻을 나타내 와서 감사합니다 라고만 적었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우리랑 온도 차이가 크게 나냐? 바로 이걸 저는 미국이 그 대미 투자에 있어서 우리가 환율을 핑계 삼아가지고 버틸 경우 한미 통화 스와프까지 해줄 요량이 있다는 일종의 힌트를 줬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아시다시피 일본의 경우는 이미 미국하고 무제한, 무기한 통화 스와프가 체결되어 있다 보니까 더 이상 뭐 엔달러 환율에 개입할 여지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만약에 미국이 한미 통화 스와프 체결만 해주면 곧바로 그냥 그날로 환율은 다시 1,300원 후반대로 하향 안정화가 가능하다는, 아직까지는 이제 쓸 카드가 우리는 남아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바로 오늘 우리 외국인들이 또 여기 고무돼 가지고 앞에 말한 트럼프 행정부의 역수입 반도체 25% 관세에도 불구하고 기관하고 함께 K 반도체 위주로 코스피 지수를 들어올리는 역할을 외국인이 또 동참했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새벽에 제가 눈 뜨자마자 깜짝 놀란 세 가지. 이게 사실 그 어느 하나 쉬운 내용이 없기 때문에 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답답하실 수가 있는데, 그냥 한마디로 요약해드리자면 미국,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는 이미 정부 차원으로다가 그 중간선거 캠페인을 시작했고, 그럼 이제 계속해서 관세 수입을 늘려가려고 하기 때문에 만약에 연방대법원이 지난 트럼프 보편 관세를 불법이라고 판결을 할 경우에도 다른 품목 관세 내지는 앞에 이제 미국의 안보를 명분으로 또 다른 관세를 계속 만들어낼 거다. 근데 그렇다고 이제 미국의 입장에서는 우리 한반도산 반도체가 그런 과정에서 타격을 입으면 또 자기들도 아쉽기 때문에 일단 자국 내 생산으로 최대한 끌어들이고, 그다음에 이제 모자란 부분에 대해서는 앞에 말한 한미통화스와프 등 하여간 뭐 돈을 깎아주지는 않겠지만 그 대신 자기들이 보증을 서고 대출을 일으켜서라도 하여간 우리는 무조건 같이 데리고 가려는 스탠스는 명확해 보인다. 이게 최종 결론이 되겠습니다.
오빠, 나왔어.
자기 얼굴이 엄청 푸석푸석해 보인다.
아, 그래? 날씨 때문인가? 아, 요즘에 진짜 건조하더라고.
아, 맞다. 우리 이번 기회에 가습기 하나 마련할까?
그럴까? 여러분, 지금 준비한 수량이 모두 완판이 됐다고 합니다. 우! 촉촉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
자기 너무 수고했어. 이거 도라에몽이잖아. 이거 완전 귀엽다.
그치? 봐봐.
아, 얘가 말도 하네.
오빠, 이거 귀여운 외모만 가지고 판단하면 안 된다고.
어?
이게 초음파 가습 기능에다가 무려 1.5리터 대용량이야. 게다가 이게 최대 18시간까지 시간 설정 가능한 스마트 가습기라고.
아, 이래서 완판이구나.
게다가 아로마 테라피도 가능해.
아, 그럼 방방마다 가자.
그럼 다음 주 집들이 선물도 이걸로 할까?
아이들도 엄청 좋아하겠는걸? 도라에몽이잖아.
그럼 도라에몽 만화 목소리 그대로잖아.
타이머, 그리고 가습량까지 검색창에
음성 안내, 스마트하게. 도라에몽 스마트 가습기.
런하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목요일인데요. 아무래도 이번 주말에 미국이 또 이란을 침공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내일뉴스 미리 보기에서 매번 참고하는 펜타곤 피자 인덱스, 이게 바로 그 미국 국방부 headquarter가 위치한 펜타곤에서 밤에 야근하는 사람들이 피자를 주문하는 그 건수가 늘어나면 그게 바로 미국의 군사작전이 임박했다는 시그널이라고 해서, 이게 지난 28 전쟁 때부터 그다음에 최근에 이란의 핵시설 폭격까지 해가 정확하게 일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간밤에 이 펜타곤 피자 인덱스가 또 한번 급등 나오면서 자체 등급으로 데프콘 3까지 갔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우리 오늘 장중에, 그러니까 미국은 자정 넘어가면서 다시 데프콘 2로 이제 떨어졌는데, 그럼 이제 늦어도 이번 주말에는 미군이 이란의 군사작전을 펼치고 지난 베네수엘라 상황처럼 거기 지도자를 납치해서 미국으로 송환하는 이런 작업이 나올 수도 있다고 봐야죠. 그래서 참 이 트럼프의 경우는 이것도 뭐 다 선거운동의 일환이라고 물론 봐야 되겠지만, 현재 미국 내 공화당 지지자들의 경우 정말 트럼프가 대통령이 돼서 다행이라고 그렇게 다들 좋아서 막 죽을 지경이라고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제가 맨날 우리 대한민국 보수 지지자분들은 이제 불쌍하다는 건데, 약간 단 한 번도 자기네 손으로 뽑은 보수 대통령이 제대로 시원하게 보상을 해준 적이 없어. 그냥 기분이라도 통쾌하게 해준 적조차 없어. 맨날 뭐 중도 확장한다고 속 터지는 정책이나 발언 같은 것만 내뱉고 앉아있으니 점점 이 대한민국에서는 보수의 가치가 사라지고 있는 거죠. 자, 그런 반면 이제 트럼프는 또 간밤 월가 금융사들의 간담을 서늘케 한 이슈를 내보냈는데, 이게 바로 그 트럼프의 다음 행정명령으로 미국 내 카드사들의 대출금리 상한선을 10%로 제한하는 여기에 대해서 어제는 JP모간에 이어서 오늘은 새벽에 시티그룹을 비롯한 월가 금융사들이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진짜로 그 트럼프가 카드 대출금리 10% 상한제 이거를 앞으로 1년간 행정명령으로 때릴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올해 자기네들 매출에 큰 리스크가 될 수 있다고 우려를 잇따라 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의 경우는 뭐 우리로 치면 현금 서비스랑 카드 할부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리볼빙에다가 또 BNPL이라고 있죠. 요즘 유행하는 Buy Now Pay Later 이런 제도까지 해가 여러 카드 상품과 제도들이 있는데, 여기 대출이자를 10%로 제한할 경우 여파가 작지가 않죠. 그 대신에 미국 국민들의 경우는 적어도 중간 선거가 있는 올해만큼은 어쨌든 이자 비용 세이브한 만큼 가처분 소득 증가 효과가 또 있으니까 얼마나 이게 실생활에 큰 보탬이 되겠습니까? 여기다 이제 트럼프는 데이터 센터에서 워낙 많은 전력을 소모하면서 최근에 미국 전기요금이 다 함께 큰 폭으로 올랐는데, 이 비용을 일반 국민들한테 강제 전이시키지 말고 이거는 데이터 센터를 많이 돌리고 있는 순서대로 빅테크들이 부담하라고 또 이 요구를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일명 hyperscaler들 중에서도 데이터 센터를 제일 많이 보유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가 간밤 타겟이 돼서 매도세가 떨어졌습니다. 아니, 대한민국 보수 대통령은 실제로 이런 정책 지원 하나라도 해준 게 있나요? 그렇다고 뭐 아예 보수 가치를 살려서 법인세 인하 내지는 상속세 폐지 이런 것도 중도층 눈치만 보고 차일피일 뭉개다 결국 다 민주당 아젠다로 좀 뺏겨버렸고, 이런데도 지금 한동훈 가지고 또 당이 쪼개지는 만에 난립니다.
고라니.
자, 이 와중에 이재명 정부에서 신설된 기후에너지환경부에서는 전 정부가 수립했던 신규 원전 건설 계획에 대해서 추진 여부를 곧 확정하겠다는 발표를 했는데, 근데 아무래도 AI를 하려면 원전이 없이는 도저히 전기를 제때 제 가격에 댈 수가 없다는 판단, 여기에 따라서 지금 한수원 측은 신규 원전 부지를 적기에 확보하겠다는 방침을 또 공식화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그 전 전 정부의 탈원전 정책은 완전히 폐기가 맞고, 결국 이번 정부에서는 신규 원전 건설을 허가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다는 해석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 기후에너지 환경부에서는 신규 원전 2기 건설 계획에 대해서 여론조사를 채택하겠다고 발표했는데, 일단 이번 주 중에 주말 포함해서 전국의 성인 남녀 3,000명을 대상으로 ARS 방식으로 여론조사를 돌려가지고 제11차 전력 수급 기본 계획에 반영된 신규 원전 대형 2기, 그 다음에 SMR 1기, 이건 소형 모듈 원전이죠. 이렇게 추가 3기 건설 추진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바로 2월 중에 최종 추진 여부 발표, 그리고 상반기 중에는 제12차 전력수급 기본계획까지 완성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진짜 하여튼 속도감 하나는 끝내줍니다. 자, 오늘의 외국계 리포트로 넘어가서 골드만삭스의 올해 아시아 태평양 증시 분석이라는, 뭐랄까 나무보다 약간 숲을 한번 봐야 되겠는데, 일단 아시아 증시 전체의 평균 10% 중반대 이익 성장률을 올해 기대하고, 작년만큼은 아니더라도 하여튼 올해도 여전히 강세장이 유지될 거라고. 그래서 꼽은 국가별 선호도는 한국, 중국, 인도 순으로 비중 확대. 그리고 이제 일본의 경우는 valuation 부담으로 작년 비중 확대를 이번에 중립으로 하향했다. 그래서 이제 비중 확대국 중에서 특히 대한민국 증시의 경우 아시아 지역 내에서 이익 성장 모멘텀이 가장 강력한 국가로 평가되고, 이 중에서 기술주 그리고 반도체 섹터가 성장을 주도할 것으로 기대감을 피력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모처럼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서 골드만삭스의 분석을 또 보겠는데, 사실 이 삼바 역시 우리 명예 런망주 가운데 하나인데, 작년 여름에 제가 일찌감치 200만 원 목표가를 전해드렸는데 오늘 또 추가 급등하면서 이제 거의 그 200만 원도 가시권입니다. 그래서 이제 골드만삭스는 이번에 목표가 231만 원을 제시하면서 투자 의견은 당연히 이제 매수로 콜했는데, 그럼 근거가 뭔가? 다음 주 발표 예정인 4분기 실적이 매우 긍정적일 것으로 기대한다. 그 중에서 특히 CDMO 매출이 전년 대비 36.6% 그리고 전 분기 대비 3.2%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 성장률의 경우는 전년 대비 52% 증가로 매출 성장률을 추월할 걸로 내다본대요. 근데 이거는 신규 설비 가동 효율화, 일명 ramp-up 덕분이라고 꼽습니다. 그래서 나온 목표가가 이제 231만 원이다. 자, 이어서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에 대해서 JP모간이 지난 4분기 실적의 경우는 영업 손실 폭이 예상에 부합했는데 그나마 다행인 건 ESS, 즉 에너지 저장 설비 매출, 그래서 이게 2배 이상 급증하면서 전기차 부진의 일부를 상쇄해 줬다. 그래서 이제 현재 주가는 고점 대비 30% 하락을 해서 진입 매력은 있는데, 관건은 1월 29일에 예정된 실적 컨퍼런스에서 주요 OEM 업체들과의 북미 전기차 배터리 계약 재협상 여부, 그리고 수익성 방어 전략이 어떻게 됐는지에 달렸다. 그래서 나온 LG에너지솔루션 목표가가 기존 50만 원에서 또 후려친 43만 원. 그럼에도 투자 의견은 매수로 콜했습니다. 그 다음 이제 JP모간의 K엔터 리포트도 보겠는데, 일단 하이브가 top pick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BTS. 역시 그래서 올해는 K엔터 업계는 그냥 BTS의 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다. 여기다가 BTS가 앞에서 끌고 뒤에서 그 하이브 소속의 캐츠아이랑 코르티스 같은 신인들도 글로벌 시장에서 밀어줄 것이다. 그래서 나온 하이브 목표가는 40만 원의 투자 의견 overweight, 즉 비중 확대. 그 다음에 JYP의 경우는 트와이스가 북미와 유럽에서 투어를 통한 실적 상승에 보탤 것으로, 그 다음에 스트레이키즈는 올해 하반기 컴백 후에 4분기 투어 시작으로 올 연말에서 내년까지 실적에 또 효자 노릇을 하겠다. 그리고 엔믹스도 최근 IP가 회복 중에 있다. 그래서 나온 JYP 목표가는 9만 원의 투자 의견 역시 overweight, 즉 비중 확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이 내일 뉴스 미리 보기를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우리 소중한 구독자님들의 안방으로 직접 배달갑니다. 자, 내일은 벌써 이번 주도 마지막 거래일인 금요일인데요. 일단 내일까지는 그 한중 한일 정상회담 때문에 미뤄졌던 정부 부처 신년 일정으로 인해서 굵직한 자료는 없지만, 대신 정부 발표 중에서는 요거 하동 남부발전에서 가축분뇨 에너지 대전환 현장 간담회, 이게 이제 증시에서는 바이오 연료 그리고 메탄가스 스마트 축사 요쪽 테마. 그 다음에 내일 보도자료는 2025년 K seafood 수출 실적 33억 달러 돌파. 이거는 역시 뭐 K seafood 하면 김인가요? 자, 그리고 나면 내일 밤 미국에서는 12월 산업생산, 그 다음에 연준 부의장 두 사람. 그래서 이제 한때 차기 연준의장 하마평에 올랐던 미셸 보먼하고 필립 제퍼슨 두 사람의 연설이 잡혀 있습니다. 최근 이제 월가에서는 제롬 파월을 지지한다는 그런 성명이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당장 1월 금리 인하는 뭐 다들 포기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럼에도 하여간 현직 대통령과 연준의장의 갈등이 오래 가서 뭐 좋을 건 없는데, 하여간 그럼에도 1월 한 달간은 뭐 당장 유동성 걱정은 전혀 없는 상황이라는 거는 분명해 보입니다. 자, 이제 주말 앞두고 한 가지 부탁드릴 게 있는데요. 뭐 이미 많은 분들이 도와주고 계시지만 절대 어려운 부탁이 아니고, 그냥 주무실 때 핸드폰 충전기 꽂아두시고, 그 다음에 제 런던고라니 유튜브 채널 들어가셔서 재생 목록 클릭, 그 다음에 내일 뉴스 미리 보기 클릭, 그 다음에 중간에 모두 재생을 클릭하시고 그냥 소리는 무음으로 해놓고 뭐 주무시든지 하니까 신경을 안 쓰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유튜브 알고리즘에 있어서 시청 지속 시간이 이제 가산점이 워낙 크기 때문에 라이브 때마다 수시로 신고당하고 수익 창출 제한 먹는 저에게는 너무너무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의 내일 뉴스를 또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I'm your own analyst. 런던고라니 김희욱이었습니다.
또 알아다녔지?
그건 걱정하지 마. 아정당이 있어. 안전회사 대리점 아정당에 전화해야지. 인터넷 TV 채널 다 춤춘다던 정수기 최대 40만 원.